루비들 안녕! 여러분 잘 지내고 있죠? 이제는 좀 새로운 반에 슬슬 적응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여러분 이제 좀 새로운 친구들 그리고 이제 새로운 반에 슬슬 적응이 될 때쯤 다시 또 공부에 대한 고민이 들죠. 여러분 이번 주 신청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그냥 평범한 중학교 1학년 14살 학생인데요. 진로와 공부가 너무 어려워서 글 남깁니다. 저는 영어를 정말 못하고 수학이나 과학 같은 이과 쪽 과목은 좀 잘하는 편에 속해요. 그런데 제 꿈이 문과 계열이어서 외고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영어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그래서 좋아하지만 못하는 걸 해야 될지 아니면 잘하지만 좀 좋아하지 않는 걸 해야 할지 너무 고민이 돼요. 지금은 일단 학원은 과학만 다니고 있고 나머지 과목은 거의 인강으로 듣기는 하는데 솔직히 거의 안 한다고 봐도 될 정도로 너무 공부를 안 하고 있어요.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너무 속상해요. 좋은 공부 습관 알고 계신다면 꼭 알려주시길 바래요. 그리고 덧붙여서 미래에 돈 많이 버는 <laughs> 직업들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라고 하는 좀 솔직한 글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특이한 케이스에 속한다고 볼 수 있어요. 사실 이제 보통 수학이나 과학 같은 이과 쪽 과목을 잘 못하고 영어나 국어 같이 좀 문과 쪽 과목을 더 대한민국 학생들은 잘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벌써 선생님한테 이제 질답 게시판 통해서 올라오는 글들 보면요. 대부분 선생님 저는 문과형 인간이에요. 심지어 막 뼈 문과형 인간이에요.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 아마 뼛속까지 문과다 뭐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영어나 국어, 사회 같은 거는 막 너무 재밌기도 하고 또 잘하는데 수학 이런 거는 진짜 젬병이다. 너무 못한다. 과학도 마찬가지다. 이런 친구들이 솔직히 대한민국의 80%거든. 근데 오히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수학이나 과학 같은 이과 쪽 과목은 잘하는데 영어 같은 그런 문과 쪽 과목이 더 어렵다라고 얘기하는 약간은 조금 이제 한 1, 20%에 속하는 좀 특이 케이스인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런 친구들 있나요? 선생님 저는 수학, 과학은 되게 잘하는데 영어 이런 거 진짜 잘 못해요. 내 진로는 문과 쪽인데 하는 그런 친구들. 근데 여러분 이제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요, 좀 힘을 주고 싶어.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이제 선생님은 영어 선생님이지. 그러니까 영어에 대해서 강조를 하는 게 맞을 거야. 근데 선생님을 좀 아는 이제 중학교 2, 3학년 선배들은 솔직히 알죠. 선생님이 얼마나 수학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하는 사람인지. 왜 그렇죠? 솔직히 영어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께서 조금만 노력하면 충분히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노력을 한다면 그래도 단기간 안에 높아질 수 있는 게 영어나 국어, 사회 같은 그런 문과 쪽 과목이에요. 물론 국어나 사회에 비해서 영어는 훨씬 더 시간을 많이 들여야 되는 거긴 하지만은 그래도. 근데 이제 수학 같은 경우는, 과학은 뭐 차치하고 일단 수학 같은 경우는요, 진짜 단시간 내에 실력을 올리기가 굉장히 어려운 과목이고 또 짧은 시간만 투자해서 점수를 올리기에도 굉장히 힘든 과목이에요. 그러니까 수학은 진짜로 노력에 되게 비례해서 점수가 많이 나와. 그리고 좀 논리적인 사고 능력도 있어야 되고, 수학 같은 경우가. 근데 논리적인 사고 능력이 부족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수학에 있어서 점수가 올라가려고 하면 사실은 남들보다 훨씬 더 배로 노력해야 돼. 그래서 수학 같은 경우는 보통 자기의 적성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이 없고, 특히 고등학교 올라가면요, 고등학교 1학년 때 수학을 포기한 사람들이 거의 반에서 한 5명 정도 된다? 그럼 고등학교 2학년 때는요, 반에서 한 10명 정도가 되거든요. 근데 고3이 되면요, 여러분, 반에서 절반에서 3분의 2가량이 수학을 포기해 있어요. 그리고 그 친구들은 좋은 대학에 갈 수 없지. 무슨 얘기냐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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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이라고 하는 건 어려워지는데 내가 기초적인 베이스가 탄탄하지 않으면은 내가 아무리 그때 가서 공부를 좀 하려고 해도 내가 시간을 투자한 것 대비해서 아웃풋, 결과가 빨리빨리 안 나오는 게 수학이거든. 나는 수학을 막 7시간, 8시간씩 하루에 공부를 했다 라고 하는데 점수는 막 60점대, 70점대 계속 나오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특히 학년이 높아질수록 더욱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제 수학 같은 경우는 너희들이 웬만하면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적성이든 적성이 아니든 무조건 해야 되는 과목이다 라고 사실은 강조를 많이 합니다. 영어 선생님인데 좀 웃기죠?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진짜 수학을 중도에 포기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근데 수학 포기하면 좋은 대학 못 가거든 진짜로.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벌써 수학, 과학은 잘한대. 근데 이제 영어가 좀 스트레스를 받고 잘 못하는 것 같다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이 친구한테 사실 해주고 싶은 말은, 그리고 또 이 친구랑 동일하게 오히려 나는 수학, 과학 같은 이과 쪽 과목을 잘하는 친구인데 오히려 영어 같은 것들, 국어 같은 것들, 그런 추상적인 과목들 굉장히 어렵고, 또 영어 같은 경우는 단어도 많이 외워야 되니까 그런 단순 암기 같은 것도 힘들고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얘기를 해주자면요, 그래도 너희들은 축복받은 <laughs> 유전자다, <laughs> 축복받은 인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충분히 할 수 있어. 하기 싫겠지만요. 너희들이 수학에 노력하는 것에 절반에서 3분의 2 정도만 하면요. 충분히 문과 쪽, 이게 문과라고 하는 건 영어, 국어, 뭐 사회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건데 충분히 점수 올라갈 수 있어요. 특히 국어랑 사회 같은 경우는 시험 기간 때만 바싹 열심히 해도 사실은 점수는 많이 오르잖아. 근데 영어는 좀 그렇지는 않죠. 영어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영어 내신에서 문법의 비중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이 문법이라고 하는 것을 시험 기간 딱 그 한 달 동안만 뭐 열심히 한다고 해서 응용 문제를 다 잘 풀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방학마다 계속해서 문법 정말 많이 해야 되고, 또 우리 학교가 어려운 학교면 어려운 학교일수록 이 난이도 조절을 어떻게 하냐? 바로 단어 가지고 해요. 단어. 어려운 단어들을 많이 출제를 하게 되면은 그때 벌써 이 기본기로 인해서 점수가 나눠져 버리기 때문에 어휘 공부도 사실 꾸준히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영어 같은 경우는 영문법과 어휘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해. 독해 같은 경우는 적어도 문법을 통해서 내가 문장 구조를 분석할 수 있는 힘이 있고 그리고 어휘력이 있다면 독해 스킬 같은 경우는 금방 얹을 수가 있어. 근데 아무리 독해 스킬을 배운다고 할지라도 기본적으로 영어 문장 자체를 분석을 못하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문법적인 베이스가 안 되면요. 점수가 오르기가 어렵고, 또 아무리 독해 수업을 듣는다고 할지라도 내가 거기 나오는 단어, 어휘를 내가 잘 모른다 라고 하면 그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여러분 점수가 오르지 않겠죠. 그러니까 독해 같은 경우는 사실은 고등학교 때 훨씬 더 중요하거든. 고등학교에 너희들이 입학을 하게 되면 3월 달에 벌써 전국 연합 학력평가라고 하는 걸 봐요. 이거 이제 학평이라고 줄여서 얘기하는데 우리 보통 모의고사라고 얘기하는 개념이거든. 모의고사가 뭐냐면 뭐에 대한 모의고사냐면 수학 능력시험. 바로 고3 때 우리가 대학 가는 수능 있잖아. 그 수능에 대한 모의시험이 전국 학력평가 학평이에요. 그래서 얘를 학평이라고도 부르고 모의고사로도 부르는데 45문제 중에 17문제가 듣기고 그리고 한 문제 정도만 문법이고 나머지는 싹 다 독해야. 그러니까 수능에선 독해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야. 그런데 그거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기본적으로 영문법과 어휘가 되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수학과학 쪽 잘한다고 하는 거 보면 머리가 없는 친구가 절대로 아니거든요. 그저 적성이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공부라고 하는 거 누구나 적성에 맞아서 하는 것은 아니고요. 진짜 공부가 적성에 맞으면 나중에 대학까지 졸업하고 나서 석사, 박사, 그 다음에 연구원 뭐 이렇게 쭉쭉 학자의 그런 루트로 가는 사람들이 적성에 맞는 거고, 그런 게 아니라고 한다면요. 기본적인 소양을 닦는 정도의 공부를 하는 거니까 적성 이런 얘기는 여러분 <laughs> 지금은 여러분 하실 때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데 뭐 못하는 걸 해야 될, 좋아하지만 못하는 걸 해야 될지, 그러니까 좋아하지만 못하는 거 <laughs> 그리고 잘하지만 뭐 좋아하는 걸 뭐 해야 할지, 뭐 지금 이 둘 중에서 선택할 나이는 아닌 것 같아요. 14살 중학교 1학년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이 그냥 모자란 과목을 일단은 채우고 내가 최선을 다해서 3년 동안 채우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 입시를 준비를 하셔도 늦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와서 지금 뭐 벌써 결론을 짓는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중학교 1학년이라고 했는데 중학교 1학년이든 중학교 2학년이든 지금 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내가 부족한 과목이 있다면 그 과목에 대해서 구멍을 메울 생각을 앞으로 하셔야 되는 것이지, 그리고 그것 다음에 나중에 이 고입에 대해서도 생각하고 또 미래에 돈 잘 버는 그런 직업들도 생각하고 하는 것이지 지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때가요. 아시겠죠? 중학교 3학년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고등학교 입시라고 해봤자 우리가 가을이나 돼야 되는데 지금 <laughs> 여러분 아직 춥죠. 꽃피는 춘삼월이지만 사실 봄이라고 하기도 <laughs> 애매하게 조금 춥습니다. 아직까지는 고2까지 정말 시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시간 동안 어떠한 과목이든 적성 이런 거 상관없이 포기하지 마시고 꼭 여러분 부족한 과목들 다 채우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 고민을 하셔도 충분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어를 여러분 조금 이제 부족하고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영어 그렇게 정말 못 넘을 벽은 아니거든요. 진짜로. 선생님 영어 선생님이라서가 아니라 영어라고 하는 과목 자체가 결국 외국어, 언어이기 때문에 막 그렇게까지 여러분 막 극악의 난이도로 어려운 게 아니야. 충분히 노력만 하면 돼. 그래서 영어 절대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또 영어까지는 잘하는데 수학을 어려워하는 친구들은 이번 한 해 동안 좀 수학에 좀 많은 부분들을 할애하셔서 절대 중도에 뒤처지지 않도록 최대한 열심히 해주세요. 구멍을 다 메워놓으시면 여러분한테는 선택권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그걸 아니까 선생님 강조하는 거야. 오늘은 여러분 여기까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뭐 공부에 대한 고민을 오늘 좀 다뤄보기는 했는데요. 결국에는요, 어떠한 과목이든 열심히 하라는 소리입니다. <laughs> 그죠? 뭐 근데 항상 그래. 우리의 고민이라고 하는 게 다 비슷비슷하지. 약간 뭐 안에 있는 구체적인 내용은 달라. 사실 궁극적인 거는 비슷하거든. 고생 많이 하고 있다는 거 알아요. 그리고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고 있다는 것도 너무 잘 알고. 그렇지만 여러분이 이렇게 노력한 거 언젠가는 분명히 보상받을 날이 올 거라고 확신하니까 여러분 자신을 믿고 계속해서 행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 아직 조금 쌀쌀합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여러분 항상 환절기 조심하시고요. 우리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콘텐츠로 다시 만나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럼 그때까지 안녕.